존경하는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국민노동조합 대변인 김신애입니다. 오늘 국민 여러분께 소개하고자 하는 것은 국민노동조합 가입에 관한 사항입니다. 오천만 국민 여러분의 성원으로 무럭무럭 성장할 수 있는 국민노동조합이 될 수 있도록 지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국민노동조합 조합원이 되실 수 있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전화로 국민노동조합 조합원으로 가입하실 수 있습니다. 전화 일팔칠칠 일육육오로 전화를 주시면 됩니다.
국민노동조합은 근로의욕이 있는 국민은 누구나
전화에서 안내하시는 방법에 따라 진행하시면 국민노동조합 조합원이 되실 수 있습니다. 국민노동조합 홈페이지를 통해서 조합원으로 가입하실 수 있습니다. 첫째, 국민노동조합 홈페이지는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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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피플유니온 점 오알 점 케이알에 들어오셔서 메인 화면에 나오는 국민노동조합 가입하기를 클릭하십시오.
반드시 팝업 차단 해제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둘째, 해피나눔 결제 서비스 창이 나타납니다. 셋째, 이곳에서 신청서를 작성하시면 국민노동조합 조합원이 되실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을 통한 국민노동조합 가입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유튜브에서 국민노조티비를 검색하십시오. 둘째, 국민노조티비의 방송 채널을 클릭하십시오. 셋째, 상단 메뉴에서 정보를 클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넷째, 해피 나눔을 클릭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섯째, 신청서를 작성하시면 국민노동조합 조합원이 되실 수 있습니다. 기타 문의사항은 국민노동조합 사무실 전화 공이 칠이공 오일육공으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을 더욱 빛나게 만드는 국민노동조합으로 국민 여러분의 성원에 보답하겠습니다. 국민노동조합 대변인 김신애였습니다. 감사합니다.